유튜버 활동하는 건가요?
예.
예.
오, 겜꿀.
기억이 캐릭터에 들어갑니까? 어, 이거, 이거 나왔죠? 맞지? 학교 다닙니까? 이거 아니죠. 이 아니고요.
어, 나온다.
어?
아.
오, 무엇이든 알려드립니다. <laughs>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아키네이터! 뿅! 좀, 좀 비슷한가요? 예. 자, 이 아키네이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몇 가지 단서를 가지고 특정 인물을 정확하게 이렇게 찝어내는 아주 신통방통한 녀석입니다. 저보다 연배가 좀 많아 보이시는데, 예. 아닌가? 피부는 또 주름이 전혀 없는 게 나보다 어려 보이기도 하고. 자, 아무튼 이 아키네이터 너무나도 유명하고 또 예전부터 많은 분들이 써봤지만 저는 또 알고 보니까 이거 유튜브에 업로드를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겜브링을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몇 번의 힌트만으로도 저를 발견할 수 있는지 그걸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그래도 한 백삼십만 유튜버니까 그냥 몇 마디만 해도 그냥 찾아내지 않을까요? 제 생각인데 이건 무조건 열 번 안으로 될 것 같아요. 열 번 안에 안 되잖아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제가 치킨 다 쏘겠습니다. 에반가? <laughs> 그래, 열 번 안에 안 나오잖아? 오늘만큼은 좋아요 버튼 누르지 말고 여러분들에게 싫어요 버튼 누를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예? 원래 맘대로 할 수 있었다고요? 음. 그래요. 자, 아무튼 가볼게요. 자, 여성입니까? 아니에요. 대한민국 사람입니까? 바로 나와버리네. 예, 이건 약간 어떻게 알았지? 유튜버인가요? 예, 맞습니다. 당신 캐릭터 이름이 두 글자입니까? 아니요. 갬블링이죠. 게임을 하는 유튜버입니까? 어우, 바로 확 좁히네. 근데 벌써부터 다섯 단계야? 얼굴을 공개한 채로 방송을 하나요? 맞습니다. 기욱이 캐... 야, 이거 진짜 확 좁혀지는데? 기욱이 캐릭터에 들어갑니까? 예. 줄넘기요? 아, 갑자기 뭐 줄넘기야? 아, 줄넘기는 아니죠. 지금 두 개밖에 안 남았다. 김씨로 시작하는 이름입니까? 아니요. 아이를 낳았습니까? 이거 마지막이다. 과연 그 다음에 정답을 알아낼 것인가? 예! 안 돼! 아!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떻게 백삼십만 유튜버인데. 여러분의 싫어요 폭탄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이런 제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불쌍하시다면 좋아요 버튼도 <laughs> Thank you. 자, 이거 십 번 너무 넘어버렸네. 솔직히 좀 너무 자신만만했던 것 같아요. 좀 겸손한 자세로 한번 가겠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게이머였던 적이 있습니까? 어, 그럴 리가요. 근데 그렇게 되고 싶긴 했어요. 예. 검은 수염 있습니까? 이거 의외로 잘 못하네. 아니요. 던전앤파이터? 아니요. 여러가지 게임? 예, 여러가지 게임 하죠. 뭐야? 아, 몇 번만 더 가면 바로 찾아냈네. 막판에 약간 롤하고 뭐 이런 걸로 좀 걸러내는 그런 게 있었나봐요. 제 생각은 겜브링 유튜브. 와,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예, 메인 화면이죠. 맞습니다. 맞고요. 선택한 캐릭터가 뭐야? 일, 십, 백, 천, 만, 십만, 이십칠만 칠천백십이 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저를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다니 우리 브롱이들. 나머지 백십만 원 어디 갔어? <laughs> 다른 브롱이님들도 한번 예, 심심하면 저를 좀 찾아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아무튼 이게 열 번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잘 찾는데요? 잠깐만. 이 또 갑자기 우리 제 절친 동생 이 셰어님은 몇만이나 이게 그 분석이 됐을지 그게 또 궁금해지네. 셰어님 한번 찾아볼까요? 게임 유튜버. 예. 이름이 두 글자? 어, 야, 이거 너무 바로 좁혀지는데? 예. 캐릭터 여자입니까? 아니요. 얼굴을 공개한 채로 방송? 아니요. 할머니 좋아합니까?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저도. 마인크래프트 많이 하나요? 뭐 가끔 하실 때 있죠? 이름에 시읒이 이거 확 좁혀졌네. 와. 아, 셰어님 이름 너무 쉽게 정하신 거 아닙니까? 시읒 들어간 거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예, 일단 예. 이름에 이형이 들어갑니까? 예, 이거는 뭐 시읒 이형 그냥 초성 다 나온 건데. 예. 녹색입니까? 셰어님은 일단 약간 파란 계열이죠? 예, 아니에요. 파란 머리? 와, 이거 바로 나왔다. 파란 머리면 이거 바로 셰어님이잖아. 십사트? 와, 파란 머리가 아니고 어, 파란 물범이 나왔네. 아, 이거 저랑 비슷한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과연 몇 명이 이걸 찾아봤을까? 저는 한 이십칠만 명인가 그랬죠? 과연 셰어님은? 야! <laughs> 이겼다! 이겼다! <laughs> 이것도 셰어님한테 연락해서 자랑해야지. 아무튼 요것도 재미로 해봤고 제가 좀 찾아보고 싶은 것들을 여러 가지 생각해봤는데 가만 고민하다 보니까 정말 궁금한 게 좀 있거든요. 바로 우리 훈남 피디, 훈석 편집자가 과연 검색하면 나올까? 우리 또 어? 유명인이야. 너 나무위키에 네 이름도 있, 있다며?
어, 있어요.
아, 거의 뭐 데뷔해가지고 거의 유튜버 수준, 유튜버 수준. 아니, 내가 궁금한 게 나 지금 아키네이터라고 인지도가 있는 사람은 검색이 되거든. 여기서 과연 뭐가 나올까?
저는 인기가 없기 때문에.
아니, 인기 있어. 내 심지어 여러분들 어떤 적이 있었냐면 포켓몬 카드 수제팩이 있지. 그 어떤 친구가 겜브링 팩, 훈석팩 이렇게 파는 거 나 봤어. 어, 나 네이버 검색하다가 나 본 적 있어.
후석팩이요?
그만큼 너 이제 인지도가 있다 이 말이야.
어,
아키네이터가 너 나올 수도 있어 진짜로. 나도 근데 진짜 궁금하긴 하다. 진짜 나오면 초대박인데. 그럼 아키네이터가 진짜 똑똑한 거지. 어, 그리고 너도 이제 어 유명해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coughs>
근데 일단 한번 해보자.
여자 아닙니다.
캐릭터가 여자입니까? 어, 아닙니다. 이런 거 확실하잖아. 마인크래프트 많이 하나요?
아니요.
혹시 나 몰래 채령 파가지고 마인크래프트 올리는 거, 어, 그런 거 아니지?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아니, 저, 확실하지? 어, 아니, 아니고요.
네.
여기서 뭔가 캐낼 수 있을 것 같아.
어!
어!
히읗 들어!
설마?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히읗 들어 나왔어 지금 히읗.
예.
예. 로블록스 자주 하나요?
어? 어?
로블록스 깽꿀.
저 맨날 하는데?
어, 마, 야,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근데 이게 너가 로블록스를 실제로 올려? 그건 아니지.
아, 그건 아니죠.
힘이 이게 조금 애매할 수 있어. 다른 방향으로 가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아마 그럴 겁니다로 가주는 게 좋을지 않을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그럴 겁니다. 얼굴을 공개한 채로 방송을 하나요?
어, 방송에 나오지.
그렇지. 방송 나오 지금도 방송하고 있잖아.
어.
어, 얼굴 공개했잖아.
어, 이, 어, 어, 그죠.
성인입니까? 어, 성인 맞습니다.
예. 허팝이요.
허팝 연구소에서 일하나요?
어,
너, 너 설마?
이거를 말하면 어떡하는데, 씨.
아, 야, 야!
야, 씨.
야, 야! 블링 컴퍼니를 버리고 지금. 어, 아니 허바님도 워낙에 뭐 어, 대단하신 분이니까 예, 같이 콜라보하면 좋은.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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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닙니다. 네, 일단 이건 아니지. 어, 아니고 원.
아니요.
어, 저, 너 왜 이렇게 자꾸 좋은 거 나오냐? 원어원 속해. 지금 원어원 팬들 보고 있어서 조심해야 돼. 어, 댓글 테러 당한다. 어, 일단 아니요. 팬더처럼 뭐.
팬더처럼 보이고.
근데 다크서클이 좀 진하긴 한데.
요즘 너무 힘들어서 일이.
어, 저번에 테이프 만다고 좀 힘들었잖아. 음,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아니요. 나쁜 캐릭터입니까?
나쁜 캐릭터?
아,
조금 나쁜 캐릭터 아니지.
이것도 최근에 또 제가 좀 악행을 많이 저질렀기 때문에.
아, 이건 좀 애매한데 나도 나빴다가 얘도 나빴다가 뭐 그러기 때문에 이건 아닌 게 맞지.
아,
그래도 아닐 겁니다.
음, 아닐 겁니다.
그 혹소? 어, 누구시지? 아, 죄송하지만 훈석이 차인데 나오셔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아, 예, 처음 뵙겠습니다, 이제.
예. 야, 너 안 나와. 아직 인지도가 없어 너.
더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아, 도대체 얼마나 출연을 해야 너 나오는 거야. 아, 여러분들 말이 돼? 아, 말이 돼 사실. 사실 나올 거라고 생각 안 했어.
나를 몰라, 이씨. 이씨.
어, 뭐?
잠깐만요. 근데 저보다 유튜브에 더 먼저 더 많이 나왔던 찬이.
아, 맞네. 찬이는 쇼츠도 많이 나왔고.
그니까요.
어, 진짜 혹시 겜브링 주니어 나올 수 있을까?
이건 진짜 나올 수도 있다.
어, 진짜 한번 찾아볼게요. 화를 많이 내나요? 어, 요즘 찬이가 일곱 살이라고 나한테 화 엄청 많이 내거든. 아빠! 싸움놀이 왜 안 해줘! 근데 이걸 아키네이터가 어떻게 알아? 이거는 그냥 그럴 겁니다. 어, 아니라고는 말 못하겠어요.
그럴 겁니다. 어.
예, 그럴 겁니다. 달수 어...
네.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틱토커시고, 예, 예, 제가 한 번 더 올려드렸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이거 이거 누르면 얘 누르면 이거 뜨거든.
아.
최근 플레이 선택한 오, 형 이십칠만 회 나왔어.
아. 이십칠만 회요?
채연님 참고로 알지? 나의 절친이자 채연님 칠만 회야.
네. 절친 맞아요? 아니, 말도 못 놨던데. 클라스, 와.
어, 채연님한테 일단 자랑하려고. <laughs> 자, 그러면은 잠깐 출연한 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잠깐만, 우리가 겜꿀 채널을 또 운영하고 있잖아.
이건 진짜 나올 만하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건 진짜 나올만 한데 만약 겜꿀이 안 나오잖아?
네.
그럼 너의
제 잘못인가요?
너의 잘못이 크다고 본다.
<laughs> 제발.
너는 겜꿀에 책임지잖아. 겜꿀 안 나오면 이거 연봉에 대해 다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겠어. 한번 가볼게요. 겜꿀. 근데 겜브링보다 더 빨리 나오면 그것도 좀 에바긴 해.
어?
음.
아까 형님 열세 번째만 해?
한 열, 한 네 번, 열다섯 번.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어! 바로 또 글자?
어, 두 글자? 나와도 좋은 여자입니까? 아니죠. 마인크래프트 관련? 아니지. 이름에 히읗? 아닙니다. 로블록스 자주 하나요?
어, 어, 슬슬 왔다.
벌써?
여섯 번째인데 지금.
아니 아니 그래도 겜브링보다 유명할 순 없지. 예. 미음으로 시작. 겜!
아, 근데 미안.
겜인가 밑에 미음.
맴꿀.
맴 아닐 겁니다.
아니라고 해야, 예, 아닐 겁니다.
어, 아닐 겁니다로 가자. 당신의 캐릭터는 귀신과 관련? 없죠. 얼굴에 상처?
어, 밴, 밴드, 밴, 밴드 붙이고 있잖아요, 형님.
어? 야, 벌써 나오... 저, 아니, 저, 아직 열두 번째. 아니 괜찮아 괜찮아. 예. 아, 보라색 머리? 아니지. 어, 검정색 머리죠. 유튜버 활동하는 건가요? 예. 종교?
갑자기 종교시.
갑자기 갑자기 멀어지네. 아 됐다. 드디어 일단 겜브링은 넘어섰어. 아 다행이다.
아,
<laughs> 야, 나 분발해. 열심히 하란 말이야. 칼로 싸웁니까? 아닙니다. 기억이 캐릭터에 들어갑니까?
겜꿀.
어 이거 이거 나왔죠. 맞지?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나요? 아니 깽꿀을 플레이하는 저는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는데 깽꿀은 설정상 솔로야 아직.
예.
그러니까 아니라고 해야지. 어, 아니요. 학교 다닙니까? 이건 아니죠. 마인크래프트와 관련. 어 이거 잠깐만 점점 산으로 가는데? 아들을 갖고 있습니까? 이거는 깽꿀로 가야 되나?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모르겠다고 하자. 깽꿀이 혹시 우리 몰래 또 여자친구 어, 결혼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어 이건 뭐 이건 모르겠다로 할게요.
모르겠습니다.
예.
연장자.
연장자입니까? 아니 플레이하는 나한테 다 해당되는 얘기야. 연장자에다가 결혼했고 자식 있고. 깽꿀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아키네이터도 헷갈리는 거예요, 지금.
아 그니까 얘가 지금 겜브링을 찾으라는 거야 깽꿀을 찾으라는 거 뭐야? 이건 아니지. 솔직히 깽꿀은 약간 어린 느낌으로 나오니까. 얼굴을 보여주나요? 이건 아니고.
어, 나온다. 아, 기리님이 또.
아 기리님.
예.
아 예. 아 근데 깽꿀 안 나온 거 선 넘는데?
근데 이게 형님이랑 너무 섞여서 헷갈려요.
계속 한번 해볼까? 그럼 조금만 더 계속 해볼게.
어, 그,
포켓몬 카드 주로 합니까? 예.
예?
깽꿀이 안 하는데 나 겜브링은 해.
아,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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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이거 깽꿀 이렇게 나온다.
포켓몬 카드 이해했는데 이게 나왔다.
그러네. 한마디로 아키네이터는 깽꿀을 플레이하는 겜브링을 매치시키는 거네.
아, 그러네.
아 그래도 어쨌든 야 나왔어! 나올 수는 없어.
아, 잠깐만요. 근데 얼굴이 없는데요, 아직.
아!
그림자인데.
아키네이터님 좀 등록 좀 해주십시오.
팍.
프로필. 아니 아키네이터님한테 그래!
어, 아, 예. 아, 표정이 너무 거만하잖아요.
야! <laughs> 야!
<laughs>
잠깐만. 근데 이거 또 몇 명 찾아봤나 그걸 알아야 돼. 겜브링 이십칠만이었다. 만 넘을까 안 넘을까?
저는 그래도 못해도 만 오천 원 넘을 것 같다.
만 오천 에바야. 만이야. 내 생각에 한 이천?
이천?
이천 플레이. 자 갑니다. 삼, 이, 일. 천오십 회.
아, 천. 아,
열심히 하자.
훨씬 열심히 해야겠는데?
여러분들 아무튼 그래도 깽꿀 찾아주신 게 어딥니까? 검색된 거 다행이다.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음, 어.
아무튼 여러분들 아키네이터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현석이랑 현석 빼고요. 빠부! <laughs>